기다려 주십시오. 오동이 보쌈 해올게요. 어, 오동이 보쌈 가방 어디 갔나? 오, 오동이를 훔쳐왔습니다. 우리 오동이가 아시다시피 만성 췌장염 때문에 지금 너무 고생을 하고 있어가지고 따로 이 친구가 애들이랑 밥 먹는 걸 안 좋아해요. 그래서 따로 애를 이렇게 보쌈해가지고 또 우리 복실맘님이 요거를 또 한참 장이 안 좋은 애들, 뭐 췌장, 췌장, 신장 뭐 아무 그쪽에 안 좋은 애들 먹이는 소화율이 높은 간식, 간식이라 소화율이 높은 주식이죠 뭐. 해서 요거를 요플레 스푼에다가 떠가지고 아, 입천장에다가 묻혀주면은 안 뱉고 잘 먹더라고요. 요즘 우리 오동이와 저의 일상입니다. 오늘은 두 그릇 먹어야 된다잉. 아주 천천히 줘야 돼요. 왜냐? 췌장이 안 좋으니까. 근데 오동이가 여기를 이제 몇 번 오더만은 막 여기 돌아다니고 놀고 싶은가 봐요. 그래서 자꾸 가방에서 탈출을 하려고 해서. 아이고 잘하네 우리 오동이. 아, 그렇지. 오동이가 요새 날이 또 찬바람 불고 해가지고 한참 눈물 콧물도 심했었는데 그래도 좀 많이 좀 호전됐어요. 이리 잘 먹는데요. 누가 이리 잘 먹으라 했어요? 아이고 예뻐라. 우리 오동이 착해요. 아픈 애들은 잘 먹는 게 최고 최고 효도죠. 잘 먹어주면 얼마나 고맙게요? 아이고 맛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요.
냠냠냠 맛있어요. 맛있죠? 복신 이모가 니 먹으라고 이 한 박스, 이 비싸, 이 비싼 건데 이거 한 박스나, 한 박스라 표현하기가 뭐하다. 이렇게 많이 주문을 해주셨어요. 이거 되게 고가, 고가의 소식인데.
저쪽에 아까 벗어났는데.
여기 오세요.
진짜.
감기 약 먹고 이거 언니가 주신 거 잘 먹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어머, 아가 어이기를 혈색이 바로 틀리노. 고맙더라. 아, 니 오래 살면 살수록 내 지가 많이 틀리.
<laughs> 지금 개털 되는데 언니.
아, 그래도 오래 살아라.
<laughs> 이모 개털되게 오래 살자. <laughs> 이로하님 계속해서 감사해요.
얼굴도 많이 깨끗해지고 새침대기. 얼굴이 혈색이 도니까 기분이 좋다.
한 개 더 먹어야 돼요.
응? 아까 얼굴이 혈색.